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지개 물고기의 두번째 이야기, 날 좀 도와줘. 무지개 물고기를 함께 살펴볼게요. 무지개 물고기와 친구들이 바닷속에서 겪는 흥미진진한 모험이 펼쳐지는데요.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어느 날 줄무늬 물고기가 다가와 같이 놀고 싶어 했지만 반짝이는 비늘이 없는 줄무늬 물고기를 다른 물고기들은 외면해버리죠. 무지개 물고기가 고민에 빠졌어요. 친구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 마음과 줄무늬 물고기를 돕고 싶은 마음 사이에서 큰 갈등을 느끼게 되죠. 그러다 물고기들에게 큰 위험이 들이닥치게 됩니다. 다행히도 무지개 물고기와 친구들은 안전하게 위험에서 잘 벗어납니다. 그러나 혼자 위험에 처한 줄무늬 물고기. 과연 무지개 물고기와 친구들은 어떤 결정을 할까요? 결국 무지개 물고기와 친구들은 슬기롭게 문제를 해결합니다. 여러분도 힘들 때 친구들과 함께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요. 오늘의 핵심 키워드는 용기, 우정, 협력, 희생, 성장입니다. 오늘 여러분의 마음도 성큼 성장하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. 다음에도 반짝이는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올게요. 잊지 말고 다음에 또 만나요.